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이후로 신천지에 대한 관심은 뜨거워졌습니다.
바이러스에 대한 소문이 돌았지만 아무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다가.
신천지 교인들의 명단을 받은 지자체들은 본격적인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외신들도 한국 코로나 확산의 중심에 있는 신천지 교회에 관심을 가지며 집중 조명하고 있습니다.
신천지의 말씀은 정말 이치에 맞게.
세상과 다른 정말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오로지 말씀 하나만 보고 이곳 가운데로 왔기 때문에.
신천지는 나름의 단순하고 명료한 논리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기총 소속 목사님들의 거짓 증거는 그 속에 있는 마귀의 영이 마귀의 씨가 되어 그 말을 듣는 자는 마귀의 자식이 되며 지옥에 가게 됩니다.
그 신천지의 논리체계는 한국 개신교를 비판하는 근거로도 사용되기도 합니다.
넷째 날 해달별이 만들어지기 이전에는 어떻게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하면서 날짜를 계수했던 것일까요? 비진리이며 사람의 영혼을 죽이는 선악과입니다.
신천지는 많은 개신교 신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성서 문자주의에 대한 의문을 건드리면서 그에 대한 자신들의 주장을 대안으로서 제시하게 됩니다. 그것은 사람들을 모으기에 충분한 전략이었습니다. 앞서 말한 신천지의 포교 전략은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기반하고 있는 논리적 전제에는 무시무시한 배타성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모든 주장을 천구백삼십팔 년도에 출간된 개역한글 번역 성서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것 외에 다른 성서 번역은 옳지 않은 내용을 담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지점에서 요구되는 게 열성적이고 헌신적인 믿음이었습니다. 신천지 신도분과 통화를 하면서 알게 된 내용이 있습니다. 신천지에 입교하기 위해선 칠 개월, 팔 개월 정도 되는 기간에 성서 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난 이후에 예비 신도들을 대상으로 시험을 봅니다. 거기서 합격하는 사람은 신천지에 입교할 수 있는 것이고 거기서 탈락할 경우에는 신천지에 입교하지 못하게 됩니다. 교육에서 핵심적인 것은 많은 개신교회가 가르치는 성서에 대한 문자적 해석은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는 것이며 자신들의 비유풀이만이 진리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비유풀이는 믿음을 가지고 영적인 눈으로 보는 확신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교육과정에서 신천지의 이러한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시험에도 통과하지 못하고 혹은 시험을 보기 전에 먼저 나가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시험에 통과하여 입교한 분들은 소위 신실한 분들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정을 조사하면서 함께 연상되는 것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과학, 역사, 문학, 철학, 시, 예언 등에서 단 하나의 오류도 없이 백 퍼센트 진리만 담은 하나님의 말씀. 몇 프로요? 백 퍼센트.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있는 그대로 확신합니다 하는 이런 믿음 생활. 그 기록한 그 말씀하고 내 손에 있는 이 말씀이 똑같냔 말이에요. 여러분, 이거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분명 신천지와 교회는 다릅니다. 그럼에도 오늘날 교회를 돌아보면 신천지에서 느낀 찝찝함과 유사한 무엇이 우리에게 느껴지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찝찝한 기분은 무엇으로부터 올까요? 신천지에서는 자신들의 비유풀이만이 진리라고 주장하며 다수의 개신교회에서는 성서의 문자만이 진리라고 가르칩니다. 신천지와 일부 개신교회는 특정한 성서 번역만이 진리라고 말합니다. 결국 그들이 공유하는 것은 내적인 확신이 곧 믿음이라 생각하는 태도일 것입니다. 흔히 우리와 개신교회가 신천지를 비판할 땐 우리의 달콤한 꿈을 깨지 않으려는 교묘한 계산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신천지는 틀렸고 우리는 맞아. 그러니까 우리는 건강해 라는 식이죠. 그러나 이와 똑같은 논리는 신천지 안에서도 유통되고 있습니다. 남들은 다 틀렸고 우리만 맞아. 그러니까 우리는 건강해. 그러나 이러한 사고는 건강하지도 않을 뿐더러 타당하지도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신천지 현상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요? 이에 대해서 민중신학자 김진호 선생님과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신천지 현상이 급성장하던 시기는 이천 년 전후한 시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시기는 어떤 시기냐면 한국의 이제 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가 있었잖아요. 이천팔 년도에 외환위기가 또 있었어요. 금융위기가. 그러면서 이제 한국의 두 번의 어떤 경제적 재난이 한국 사회에 이천 년대 한국 사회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고, 그 영향의 가장 중요한 요소라면 양극화가 극도로 심해졌다라는 거. 그 다음에 양극화에서 아래쪽으로 밀려난 계층들의 고통은 굉장히 심각해졌다라는 거. 그런 양상이 일어났던 시기에 신천지가 성장을 한 거야. 근데 이제 그 시기에 교회는 어떤 일이 있었냐라는 거죠. 일단 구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한국 개신교 교회의 성장세가 정체됐어요. 한국 개신교의 이제 어려움이 본격화된 시기가 구십 년대예요. 특히 구십 년대 후반기에 오면 이제 절망하기 시작을 했고, 그러던 시기에 한국의 성장 모델이 나타났어요. 그 성장 모델이 사랑의 교회와 온누리 교회였어요. 경배와 찬양이나 제자 훈련을 이제 사랑의 교회, 온누리 교회가 이제 하던 그 시기에 그 성장 모델은 그 당시에 새롭게 급상승하던 개신교 megachurch들이 있었거든. 그런 개신교 megachurch의 한 양상이에요. 그 양상을 표면적으로 과잉 대표했던 거예요. 근데 그 시기에 이제 또 수많은 megachurch들은 정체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구십 년대를 전후로 해서 새롭게 부상한 megachurch와 쇠락하는 megachurch들이 있었고, 중소형교회는 전반적으로 쇠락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새롭게 부상한 megachurch들에 유입해 들어온 신자는 대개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새 신자가 아니고 다른 교회에서 떠돌아다니다가 이주해온 신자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가나안 성도라고 흔히 부르는 현상들이 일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나는 가나안 성도라는 말을 안 쓰고 이 신자들의 실망 신자 현상. 구십 년대쯤 되면 이제 목사들의 팬덤은 무너져 갖고 오히려 교회에 대한 네거티브한 이제 이미지들이 많아지면서 교회를 실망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교회에 실망하는 사람들이 이제 실망하고 있, 있다가 그들 중에 아예 교회를 떠나버린 사람들이 있었어요. 실망 신자들 중에 상당수는 교회 출석률을 줄이고 혹은 아예 안 나가고 다른 교회를 가거나 뭐 이런 일들이 벌어진 거지. 그래서 이제 그런 떠돌이화 현상은 <clears throat> 이제 많은 교회들한테는 엄청난 압박이 된 거예요. 왜냐하면 어, 신자가 어느 정도 있어줘야 부채인 재정을 충원할, 충당할 수 있고, 뭐 그런데 분위기는 깔아앉고, 어, 부채에 대한 압박감은 점점 심해지고, 그 당시 또 지대는 상승해서 임대료는 올라가고, 이런 압박감이 굉장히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떠돌이 신자들의 상당수가 떠오르는 대형교회로 몰려든 거예요. 근데 그 떠오르는 대형교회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지역적으로 강남권에 집중돼 있어. 강남, 강동, 분당에 압도적으로 많이 몰려든 교회들이 성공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그 지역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구십 년대 지대가 급상승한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재산, 자기의 자산이 몇 배씩 늘어난 사람들이 그 교회 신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은 중산층에 편입되거나 중산층의 중상위층이 되거나 그런 사람들이 많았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교육 수준이 높았어요. 사회적 지위도 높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이제 집중적으로 떠돌아다니다가 교회를 찾아 들어가는데, 그럼 어떤 교회에 찾아 들어갔겠냐고요. 이를테면 교육 수준이 높은 사람, 재산 능력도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의 기호에 맞는 그런 사람들이 갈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뭐 이렇게 강남권이 개발되면서 강남권에 뭘 같이 개발했냐면 소비 문화를 굉장히 활성화시켜서 강남 지역. 다양한 이제 뭐 공연 문화 뭐 이런 것들이 막 활성화될 수 있는 지역이에요. 관람, 공연, 고급적인 문화들이. 그러니까 이제 강남권에 산다는 것은 그런 문화를 소비할 기회가 많아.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중산층적 소비 문화가 만들어지는 거지. 그런 문화에 더 익숙한 사람들이 이 교회를 선택한다. 그때 그 교회는 어떤 교회? 볼거리가 있고 예배도 약간 공연처럼 이루어지고 이런 것들을 선호하지 않겠어요? 그런 교회가 성공한 교회. 그렇게 해서 성공한 교회들의 상징적 대표가 구십 년대는 사랑의 교회와 온누리 교회였거든요. 그 많은 교회들이 이제 사랑의 교회와 온누리 교회를 벤치마킹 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대부분의 교회들이 실패했어요. 왜 실패했냐면 온누리 교회나 사랑의 교회의 성공에는 단지 경배와 찬양이라는 프로그램과 제자훈련 프로그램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프로그램이 럭셔리한 재정 능력과 결합돼서 발전됐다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그런 걸 안 갖추면 형식은 따라 했는데 막 소리는 마, 마이크는 지직거리지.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잘 안 맞는 거예요. 그걸 감당할 수 있어야만 새신자 유입이 가능한데 강남은 그 시기가 맞은 거지. 경제 위기의 시기에 지대가 상승해서 자산이 늘어났고 그들이 그 늘어난 자산 중에 상당 부분을 교회에 헌금 약정을 하고 그것들이 이제 아주 값비싼 교회당을 짓는데 사용되고 또 더 좋은 시설들을 갖추고 좋은 인력들을 고용하는 데 활용됨으로써 성공한 거야. 그러니까 성공의 비결은 프로그램만이 아니라 그 프로그램을 둘러싸고 있는 이제 상당히 자본 친화적인 시스템이 갖추어졌기 때문에 성공한 거지. 그러니까 이제 실패한 교회들은 그걸 못한 거예요. 모양은 따라했으나 그게 그 영빨이 안 살아남는 거지. 근데 이제 거기서 더 중요한 현상은 따라하는 과정에서 잃어버린 것이 있는 거예요. 이제 뭘 잃어버렸냐면 과거에는 신, 이제 칠십, 팔십 년대 대부흥기에는 많은 신자들이 기독교인이 아니었다가 기독교로 유입돼 들어온 사람이 많았어요. 이른바 새 신자들이 많았어요. 교회 오래 다닌 사람보다 훨씬 더 어리버리하고, 그러니까 이제 교회에 대한 충성심이 커지잖아요. 따라하게 되고. 근데 이제, 이제 그 구십 년대쯤 되면 막 교회를 십 년, 이십 년 다닌 사람들이 많고, 대를 이어서 다닌 사람도 많고, 그런 사람들이 볼 때는 이제 교회는 좀 냉정하게 볼 눈이 생긴 거죠. 근데 이제 그 새신자들은 또 대개가 이농에서 온 사람들이 많아서 가난한 이주민들이에요. 교회가 가난한 사람들한테 뭔가 메시지가 있으니까 들어온 거예요. 그 조용기의 메시지가 대표적이에요. 삼박자 구원론. 영혼의 구원을 받으면 건강도, 병도 낫고, 그다음에 부자도 된다는 거예요. 그게 삼박자 구원론이에요. 원 플러스 투 패키지. 그러니까 이제 이게 동시에 같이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현실이 되게 막 지질하고 어려운데, 내가 신앙을 가지면 내가 이런 상황에서 건-, 병도 낫고 또 건-, 부자가 될 거라는 비전도 있어. 그러니까 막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가난에 대한 호소, 어, 가난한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메시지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구십 년대 급성장한 교회들의 어떤 담론상의 특징이 있는데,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미 나는 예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았어. 근데 이 축복을 어떻게 쓸까? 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 축복의 메시지가 핵심이었다면 구십 년대, 이천 년대는 윤리가 끼어들어온 거예요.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까? 그게 이제 한편에서는 이제 성장 지상주의에 대한 지향이라는 점에서 성숙한 신앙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또 다른 한편에서는 여전히 칭찬에 갈급한 계층이 있어. 나면서부터 칭찬이라고 못 받아먹고 계속 이게 뭐, 이게 뭔가 열등감을 갖고 사는 사람들한테는 그게 필요한데 교회가 축복도 안 주고 칭찬도 안 주고. 그러니까 메가처치를 담론을 따라하다 보니까 칭찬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교회가 칭찬의 메시지는 줄어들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고 자꾸 얘기, 윤리를 얘기해. 그러니까 이제 교회에 다니던 많은 사람들, 적지 않은 사람들이 뭔가 교회에 갔는데 영적인 피를 못 받는 거예요. 근데 누군가가 아, 와서 뭐, 아, 여기 오면 굉장히 힘을 얻는다고 막 얘기해주고, 처음에는 이제 막 망설였는데, 예, 막 가까이 다가와서 같이 밥도 먹어주고, 뭐, 그러니까 따라가 봤어. 근데 축복이 넘쳐나는 거예요, 메시지가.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탈하기 시작했고 옮겨가기 시작했어. 아주 디테일한 칭찬의 제도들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교회에서 칭찬을 못 받아본 사람들이 칭찬을 받기 시작을 해. 힘이, 힘을 얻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하나는 위로의 전략. 생존 경쟁에서 막 따라가야 되는데 못 따라가니까 자꾸 혼자 뒤처지는 거야. 그러니까 막 우울한 거지. 또 뭐 요새 가족 가고 있으면 공부 못한다고 욕먹고, 어, 공부 못한 사람이 뭐 게임이나 하고 있다고 욕먹고, 어, 뭐 그리고 친구들하고 있으면 괜히 열등감 생기고, 그러니까 누구 만나기도 부담스러워. 심지어 연애도 못해. 그러니까 막 그런 위축된 마음들 속에 있거나, 또 여성들 같은 경우 또 데이트 폭력 경험하는 사람도 많고, 막 이런 경험을 한 사람들의 상당수가 이제 고립된 생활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런 사람들한테 와서 같이 밥을 먹어주고 친구가 되어주고 말을 걸어줘. 그런 전략이 또 신천지의 선교 전략이에요. 친구 전략이지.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외로운 사람들, 칭찬에 갈급한 사람들한테 먹혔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신천지로 옮겨가서 자기 인생을 걸기 시작을 한 거지. 근데 문제는 이제 신천지가 그런 사람을 성숙하게 해준 것이 아니라 퇴행화시켰지. 그 신천지에 유입돼서 열심히 산 사람들이 건강한 사회관계를 갖지 못하고 폐쇄적인 신천지의 폐쇄 구조 속에서 퇴행적 관계를 맺게 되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양가가 있어. 이제 그래서 이제 일종의 새로운 가족이 되, 되니까 그 가족에 집착하면서 열성적으로 살면서 삶의 희망을 얻었지만 그 사람들이 신천지를 나와서는 자립할 가능성이 점점 없어지는 거죠. 그런 현상이 일어난 거죠. 이게 선교적 교회의 mentality를 잃어버린 교회, 예배 지상주의에 빠져있는 교회에 대한 어떤 신천지가 <laughs> 주는 어떤 충격적인 메시지인 것 같아요. 그게 마지막 제가 하고 싶었던 거.
여러분들은 신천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신천지뿐만 아니라 이단에 대해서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우리가 이단들을 대할 때, 또 비판할 때 어떻게 하는 것이 건강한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